안녕하세요, 승입니다.
안녕하세요, 암유파더입니다. 오늘 승이랑 바지락을 캐러 왔는데요.
제, 제 꼴에 와가지고.
바지락이 없어요.
땅 파는 거 아니고? 아빠, 아빠, 뭐 보여주십시오.
어, 보여줘요?
엄마. 이만큼을 팠는데 아직도 안 나왔어.
아직도 안 나왔어.
자, 엄마는 무슨 오케이.
저 뒤에 저기 맨손으로 저 하신 분 누구시죠? 저분 주민이신가? 어?
아, 저, 저, 저희, 저희 삼촌. 혹시 압력파도 찍고 계세요?
삼촌. 네.
자, 그럼 난 여기 벽을 탄탄하게 해야겠다. 고마워요.
준우는 뭐 하고 있어요?
제가 지금 여기 모래벽 어, 길!
아, 예.
길을 만들자, 일단.
긴급뉴스입니다. 어, 가지고 놀던 장난감을 다 내팽개치고 도망가는 아이들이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.
어?
이 장난감 버리는 건가요?
이렇게 약해! <laughs> 아니요, 저희는 지금 댐을 짓고 있어요.
버리는 건가요?
여기로 가면 옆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옆을 막으면 돼요.
제가 주워가도 되나요?
아, 오케이. 여기를 속으로 침투할 수 없거든요.
아, 그,
이렇게. 아빠! 아빠!
그걸로 물을 막을 수 있나요?
네.
네, 어림없죠.
이렇게 하면 그, 이렇게 옆쪽으로 가기 때문에 옆쪽을 막으면 됩니다.
저 거친 파도를 다 막을 수 있다고요?
네.
이야.
야,
네.
어, 우리 구독자인 준우, 준우. 평소에 주, 암유파더 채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안녕하세요, 선생이에요. 어, 저는요, 이제 한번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자가 늘었는지 안 늘었는지 보려고요.
예. 아, 늘었는지 아닌지 확인해요? 그래서 이게 인기 있는 채널인지 아닌지 확인하시는군요.
네.
그래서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재밌죠, 그것도.
재밌어요.
진짜 근데 이거 올라가는 건가요?
준우가 올려달라고 하면 올려줍니다.
어.